안녕하세요. 한의사근육맨 박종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한의사 가운을 입고 방송을 많이 했는데요. 오늘은 운동복 차림으로 좀 색다른 기분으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추나요법이 지난 4월부터 지금까지 의료보험이 시행되고 있는데 그 평가와 의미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운동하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나요법이 첫 번째 의료보험의 의미는 국가에서 검증하고 평가해서 의료보험을 시행해줬기 때문에 의료 자체를 효력을 인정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도 의료보험이 됐다고 하니까 이 추나요법에 대해서 더욱 신뢰를 하시고요. 특히 또 전에는 양방에서 검증되지 않은 의료라고 많은 비방을 했는데 그것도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인정을 받고 효력을 인정받았다. 첫 번째 의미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는 매스컴에서 홍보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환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방의료기관의 경영에 많은 도움이 됐고요. 특히 추나요법을 하다 보니까 부원장들, 특히 한의사들을 많이 고용하게 돼서 요즘 부원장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이죠. 그래서 국가에서 요즘 말하는 일자리 창출, 그거에도 기여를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문재인 정부 하에서 여러 가지 정책을 많이 해왔는데, 물론 잘한 것도 있고 또 잘못한 것도 있겠지만은 우리 한방 의료의 관점으로만 봐서는 약자 편에서 이 한방 추나요법 의료보험을 시행해줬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양방이라는 거대 집단과 싸워서 도저히 이길 수 없고, 예전에는 의료에서 소외당하고 무시당해 왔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그래도 약자 편을 들어서 추나요법 의료보험을 해줬다는 것은 정말 감사할 일이죠. 그리고 연말에 또 첩약 의료보험 시행을 앞두고 여러 가지가 정책이 검토되고 있는데, 이것도 빨리 시행이 되어서 우리 국민들이 혜택을 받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우리 한방의료보험의 전체 의료보험 시장에서 점유하는 비율이 한 4.2% 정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한의사가 의료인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한 20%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20%의 인력이 의료보험에서는 한 4% 정도밖에 점유를 못한다. 이거는 국가 정책에서 많이 소외를 당해왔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여러 가지 그런 정책을 통해서 우리 한방 의료가 국민들한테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더욱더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운동복을 입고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요. 실은 바빠서 따로 운동하러 가지 못하는 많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이런 알력기 굉장히 팔의 힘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번 할 때 저는 50에서 100번까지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고요. 이거 땀, 틈나는 대로 그냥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령을 잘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무거운 거 들면 됩니다. 단순하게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하는 이 운동은 서서 하는 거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이 상체에 팔의 힘만 사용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근력 강화에 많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앉아서 하다가 좀 이제 또 시간이 나면 서서도 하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또 앉아서 하면은 호흡은 항상 힘 쓸 때 내뿜으니까요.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이렇게 내뿜으시고요. 그리고 서서 할 수도 있습니다. 서서 할 때도 이런 알령을 구비하셔서 해주시고, 이것도 이제 이렇게 세워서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근육이 각각 다르게 작용하기 때문에.